두 사건 A, B에 대하여 다음과 같을 때 PA 합 B를 구하여라. A, 그 다음에 B 이런 상황이 있는데 A 곱 B여 하면은 요 부분 얘기하는 거죠. 그 다음에 PB여가 18분의 7인데 PB는 그러면 18분의 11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, 그러면 여기 PB는 여기를 말하는 거죠. 그러면 지금 상황이 P A 합 B를 구하라고 했는데 노란 거랑 빨간 거 더하면 될 것 같아. 근데 노란 게 지금 PA 곱 B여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빨간 거 PB를 이렇게 더하면 되겠다. 그러면 얘가 9분의 1이었고 이거는 18분의 11이니까 계산해서 18분의 3이, 13이죠. 13이다 이렇게 쓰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